적인 슈팅입니다.
보면은 걔 억까네, 아니 알이 몇 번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알 먹는 거는 억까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원사이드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알이 먹는 이유는 다 있어요. 알은 왜 먹는 거냐고요? 원래 패스 길목에 커서를 잡고 있으면은 알은 안 먹어요. 그 커서 잡은 선수에게 공이 맞게끔 되어 있어. 뭐 피해서 잘 차면은 안 맞겠지만 어쨌든 간에 커서를 다른 선수로 잡고 있고 그 커서 안 잡은 선수 있는 쪽으로 패스를 하면은 그 패스가 갈 확률이 꽤 높습니다. 커서를 안 잡고 있다라는 이유만으로도 그 앞에 수비수가 이렇게 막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패스를 하면은 패스가 갑니다. 그래서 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실력을 올리려면은 그거를 알아야 돼. 에우제 지쿠가 공을 잡았을 때 펠레와 에, 에우제비우가 앞에 있어. 근데 커서 잡은 선수로 누군가는 막을 거 아니야. 근데 에우제비우에는 수비가 붙어 있어. 그냥 일반적인 수비가 붙어 있어. 그래서 커서를 잡고 펠레 쪽을 막아. 그때 에우제비우 쪽에 그 수비가 있다고 해도 지쿠가 에우제비우한테 패스를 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에우제비우가 받습니다. 이거를 알아야지만 전개가 되는데 이거를 모르면은 아, 제비에도 수비가 붙어있고 펠레에도 수비가 붙어있네? 그러면 나는 패스할 데가 없네? 해서 패스를 안 하기 때문에 전개가 늦어지고 다른 쪽으로 전개를 하려고 하다가 또는 드리블을 하다가 뺏기고 역습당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프로 월클에 있는 분들이 대부분 패스를 안 합니다. 수비수가 있다고 생각해서. 하지만 수비수가 있지만 커서 잡은 선수가 어떤 선수냐를 파악을 잘해야 돼. 그래서 내가 맨날 피드백 해줄 때마다 어떤 선수로 커서를 잡고 수비를 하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대일 패스, 큐에스 패스 하고 나서 패스하는 과정에서 커서 잡은 선수로 막고 있지 않으면은 저 방금 전에 좀 전판처럼 알 먹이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옵니다.
중요합니다.
어, 지금도 알 먹이는 거 봤죠? 이 알 먹이는 게 저쪽 앞에 있는 선수로 커서를 잡고 있던 게 아니고 요 방금 뺏으려고 달려오던 선수로 커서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패스를 했을 때 알이 먹는 거야, 저쪽으로.
기가 막힌 골 들어갔습니다. 두 개의 심장 슈팅으로 골을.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